이 해차를 다른 부분이 있는지 검사를 해봤는데 제가 확인할 때는 다른 부분을 찾지 못했습니다. 혹시라도 다른 부분을 찾게 되시는 분이 있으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제 기존 문제에서 변경된 내용은 s u m product 함수와 left 함수를 반드시 사용하라는 부분만 달라졌습니다. 엑셀에서 sumproduct와 left 함수를 썼기 때문에 기존의 강의를 그대로 따라 하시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차트에서는 잔에게만 데이터 레이블 값을 표시하고 제목에 밑줄을 표시하지 않도록 수정되었습니다. 이두 가지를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 제목을 클릭하시고 상단에 홈에 밑줄을 취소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잔액만 데이터 레이블에 값이 표시되게 하라고 했기 때문에 잔액이 파란색이죠. 파란색 막대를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변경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기존의 강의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입력자료에서 서로 다른 점을 저는 찾지 못했습니다. 일단은 차이점이 없는 것 같고 혹시나 차이점을 발견하게 되시면 꼭 댓글로 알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바뀐 점은 웨어조건 절에 반드시 음반코드 판매수량 라이크 연산 반드시 포함이라고 했습니다. 저희들은 음반코드 그 다음 판매수량, 그리고 마이크 e like 함수를 썼습니다. 그 다음 innerjoin, orderby도 inner order 모두 써서 기존의 강의에서 이대로 풀었기 때문에 기존 강의를 참고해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이제 보고서 제목에미출만 빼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기존의 강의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 디자인 보기, 제목을 선택하시고 서식 탭에서 밑줄을 해제하시면 됩니다. 이제 파워포인트는 도형의 회색을 흰색 채우기로 변경하겠습니다. 도형을 클릭하시고, 키보드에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다른 도형을 추가로 선택하겠습니다. 상단에 도형 채우기에서, 흰색 배경 1을 선택해 주시고, 나머지 글자는 똑같고, 상태 를이, 상태 를로 여기서 줄이 끝났죠? 이 앞에서 엔터를 치시면 숫자가 자동으로 증가됩니다. 그래서, 엔터를 치지 마시고 컨트롤 Z, h 시프트를 누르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숫자가 늘어나질 않죠. 이제 여기에서 딜리트를 눌러서 글자를 붙여 주시면 됩니다. 도형을 선택해 주시고 도형 채우기를 흰색 배경 1을 하겠습니다. 이제 글꼴을 보시면 구분이 위의 부분이 꺾여 있지 않기 때문에 바탕 글꼴을 하지 않고 글꼴은 굴림으로 수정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그대로 기존 강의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